안녕하세요. 트위터로 본 레이븐코인 뉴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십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십일월 일일이 되자마자 추매를 완료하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추매를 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에 아무리 사고 싶어도 참고 있습니다. 적립식으로 모아갈 예정이기 때문에 추매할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전고점 팔천만 원대를 한번 다녀온 후로 칠천삼백만 원까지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너무 오르기만 하면 불안불안했는데 횡보하는 구간이 나오니 오히려 안심이 됩니다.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없어지자 한바탕 알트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은 많이 조정을 받는 모습이지만 상당히 불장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샌드박스가 엄청났습니다. 사천오백 원까지 치고 올라왔으니 엄청난 상승을 하였습니다. 소프트뱅크의 투자가 불러온 상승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조용히 잠자고 있다가 순식간에 두각을 나타낸 샌드박스입니다. 이번 상승으로 조기 은퇴를 하게 된 투자자도 생겼습니다. 샌드박스에 구십칠 원대의 평단가를 가지고 있는 걸 보면 적어도 일 년은 존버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삼억을 샌드박스에 넣은 것도 대단한데 천 원에도 팔지 않고 사천 원까지 존버하여 백억의 수익을 얻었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은퇴할 만합니다. 이번 샌드박스의 상승을 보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한순간이구나를 느꼈습니다. 묵직한 호재 한 방이면 세 배, 네 배는 삼 일 만에 올려버리는 무시무시한 곳입니다. 레이븐코인은 비트코인의 하락에도 많은 상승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드디어 지긋지긋한 백삼십 원대를 깨버린 모습이네요. 레이븐코인은 언제나 제자리로 돌아오는 회귀 본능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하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팔월 중순에도 백칠십사 원대를 찍고 바로 하락해버렸던 레이븐코인이니까요. 하지만 이번 상승은 확 올라가지 않고 천천히 거래량을 늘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라 기대가 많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반감기가 육십구 일 남은 이 시점에서 레이븐코인의 가격 상승이 필요해 보이기는 합니다. 이제 십일월 추매도 완료했으니 레이븐코인이 훨훨 날아가줬으면 좋겠네요. 이월달 불장처럼 비트코인과 같이 상승하는 폭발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보고 싶어지네요. 묵직한 호재 하나면 한 번에 쫙 올릴 수 있는 시장 분위기입니다. 많은 호재가 예상되는 레이븐코인에게는 아주 좋은 시장 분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타이밍에 미국 대형 거래소 상장이나 업비트, 원화 상장이 된다면 레이븐코인을 알리는 엄청난 광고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묵직한 호재를 기다려봅니다. 오늘의 레이븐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윗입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항상 저를 괴롭히는 질문입니다. 레이븐코인은 언제쯤 다른 코인처럼 오를까요? 내가 틀리지 않았다면 레이븐코인은 이월 이후 all-time high를 하지 않았다. 언제까지 이럴까? 무슨 문제야? 라는 질문을 레온이 받습니다. 언제 오르나요? 이 질문은 세계 어느 나라나 똑같은 질문인가 봅니다. 이에 레온은 레이븐코인은 작년에 비해 열 배 올랐다. 만약 당신이 일 년 전 오늘 레이븐코인을 샀으면 당신은 열 배 오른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레이븐코인은 영 점 일일 달러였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레이븐코인은 영 점 일이 달러입니다. 구백구십 퍼센트가 오른 것입니다. 구 점 구 배 정도 올랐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다음 달과 몇 년 동안 레이븐코인은 상승이 있을 것이다 라고 답합니다. 아주 현명하게 답을 해준 것 같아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레이븐코인은 십 원대의 가격이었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엄청 오른 가격입니다. 레오는 일 년 전에 비하면 지금 구 점 구 배가 오른 가격이다. 안 올랐다고는 할 수 없다. 일 년 뒤에 보면 또 다를 수 있다 라는 뉘앙스의 말을 합니다. 레이븐코인이 일 달러를 찍게 된다면 더욱 많은 레이븐코인 홀더들이 생길 것이고 일 달러에서 몇 달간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면 또 언제 오르나요를 외치는 분들이 분명 생겨날 것입니다. 오 달러를 가든 십 달러를 가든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면 언제 가나요? 라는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언제 가는지 모르니 존버를 하는 게 아닐까요? 레이븐코인은 정말 예측이 불가능한 코인이기 때문에 존버가 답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매우 높습니다. 레이븐코인은 변동성이 매우 강하다. 오십 배는 몇 년 걸릴 수 있다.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여유가 없다면 투자하지 마라. 조사하세요. 길게 생각해보세요. 끊임없이 재평가합니다. 다이아몬드 손을 기르세요. 당신은 레이븐코인을 채굴, 엔에프티 판매 및 구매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상당히 심합니다. 레이븐코인처럼 시총이 낮은 코인은 더욱 변동성이 심합니다. 쉽게 돈이 벌리지만 쉽게 돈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오십 배의 수익률을 꿈꿀 수도 있습니다. 오십 배의 수익률이 진짜 올 것인지, 온다면 언제 오는지는 모릅니다. 다만 확실한 건 단기간에 올 확률보다 장기간에 걸쳐 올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레이븐코인의 매력을 느끼고 존버를 결정했다면 처음 존버했던 그 마음가짐 그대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레이븐코인은 이유 없이 욕을 많이 먹는 코인이기 때문에 웬만한 멘탈이 아니면 견디기 힘듭니다. 어차피 시간이 증명해 줄 것이니 저는 조용히 존버를 하고 있습니다. 악플러들과 논쟁하기보다는 저는 그냥 삭제해버립니다. 무시가 답입니다. 길게 보고 가야 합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망고팜은 메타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모바일 앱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우리 지갑이 그래요. 라는 내용입니다. 망고팜도 메타버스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엔에프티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지금은 그리 퀄리티가 높아 보이지는 않지만 망고팜 지갑과 연동되는 메타버스라면 레이븐코인 엔에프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나중에 레이븐코인 비상대책위원회 모임을 메타버스에서 개최하고 싶어지네요. 오프라인에서는 불가능한 것들이 온라인에서는 가능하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요즘 유행인 메타버스 역시 놓치지 않는 레이븐코인입니다. 망고팜의 메타버스를 기대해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레이븐코인에서 새로운 삼십 일 거래량 상승. 하지만 이 상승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었던 것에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레이븐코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독일에서 레이븐코인이 최근 삼십 일 중에 최고 거래량이 나왔다고 합니다. 가격 상승도 중요하지만 거래량 역시 중요합니다. 거래량과 가격 상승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는 레이븐코인입니다. 하지만 이월 상승장 거래량에 비교하면 극히 일부에 불과한 거래량이라고 하니 기대가 많이 되네요. 저는 가격 상승도 물론 좋지만 레이븐코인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커뮤니티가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이더리움은 여전히 채굴왕이다. 얼마나 오래요? 몇몇 채굴자 친구들이 다음에 무엇을 할지 내게 손을 내밀었다. 레이븐코인은 훌륭한 프로젝트지만 이더리움의 이익과 많은 차이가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몇 달 전에는 레이븐코인이 이더리움 채굴 수익을 뛰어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레이븐코인 가격이 많이 하락하여 이더리움 채굴 수익의 절반 정도입니다. 지금은 수익면에서 이더리움이 훨씬 좋으니 레이븐코인을 채굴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레이븐코인은 시가총액이 일 점 칠조 원입니다. 작은 시가총액은 아니지만 이더리움이 육백삼십삼조 원이니 이더리움에 비하면 아주 작은 시가총액입니다. 그 말은 레이븐코인이 조금만 상승해준다면 채굴 수익은 언제든 이더리움보다 높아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곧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레이븐코인이기 때문에 채굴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는 더 많은 상승이 필요해 보입니다. 채굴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오면 채굴자들의 유입이 있을 것이고 채굴자들은 레이븐코인의 가격을 방어해 줄 것입니다. 채굴자들은 엄청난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하나의 세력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피오에스 전환에 따른 채굴자들의 이동이 레이븐코인을 향해 온다면 이보다 좋은 호재는 없습니다. 레이븐코인이 아식을 방어하면서까지 지피유 채굴을 고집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레이븐코인은 처음부터 이렇게 설계되어 왔기 때문에 그들의 로드맵대로 흘러갈지 지켜볼 뿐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아르고 등 다른 코인으로 채굴자가 이동할지 레이븐코인으로 이동할지 지금 우리가 이야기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시간이 증명해주겠죠. 저는 레이븐코인에 베팅했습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많은 인생의 실패자들은 포기할 때 자신이 성공해서 얼마나 가까이 있었는지 모른다. 토마스 에디슨. 레이븐코인 멈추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트위터를 보다가 너무 멋진 말이라 가져왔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은 아니지만 이 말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간혹 보게 됩니다. 몇십 년 동안 살고 있었던 좋은 위치의 아파트를 몇 년 전 하락장에 팔아버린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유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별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자신이 오래 들고 있던 코인을 주변 사람들이 단타로 수익을 많이 보니 바로 팔아버리고 갈아탑니다. 물론 성공했다면 박수를 쳐주겠지만 실패하는 분들이 많으니 가슴이 아픕니다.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갈아탄 거라면 뭐라 말할 순 없겠지만 그렇지 않으니 문제가 됩니다. 오 년 전에 비트코인을 백 개 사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다면 지금 시세로 칠십삼억입니다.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존버하는 자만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존버라는 목표가 있기에 그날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레이븐코인 수익률이 좋지 못해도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내가 레이븐코인을 포기했는데 몇 년 후에 레이븐코인이 훨훨 날아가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본다면 그건 실패하는 것보다 더욱 고통스러울 걸 알기에 저는 존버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일단 우리의 훌륭한 커뮤니티에 걸맞는 제품을 갖게 되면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지갑에 있는 레이븐코인 엔에프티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도움이 필요하면 저희 지원팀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의 레온은 이것은 레이븐코인 엔에프티, 레이븐코인 토큰, 레이븐코인 증권 등에게 엄청난 뉴스이다. 레이븐코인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레이븐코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EXODUS 트윗에 누군가 질문을 합니다. 레이븐코인 자산을 지갑에 적용할 수 있게 할 거냐 말 거냐. 그러자 엑소더스는 생각 중이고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라는 식으로 애매하게 답변을 합니다. 애매한 답변에 집요하게 다시 한번 질문을 합니다. 개발 단계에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생각만 하고 있습니까? 이 두 가지는 매우 다른 것이기 때문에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 예, 엑소더스는 개발 단계에 있다라고 말하는 트윗을 레온이 가져온 겁니다. EXODUS 지갑에 레이븐코인 엔에프티, 토큰, 증권 등을 보관할 수 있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네요. 레이븐코인을 사용하는데 필요한 인프라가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엑소더스는 티제로에 토큰화되어 상장된 회사입니다. 티제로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레이븐코인에게도 매우 친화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레이븐코인 가격 분석. 레이븐코인 가격이 마침내 영 점 일이사 달러 저항에서 탈출했습니다. 레이븐코인이 그동안 넘지 못했던 저항선 영 점 일이사 달러 원화로 백사십육 원을 뚫어냈다는 트윗입니다. 차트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많은 트위터에서 레이븐코인이 저항선을 뚫었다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저항선을 뚫어냈다니 레이븐코인이 쭉쭉 이대로 올라가줬으면 좋겠네요. 다음 트윗입니다. 레이븐코인이 일 달러로 향하고 있나요? 라는 글을 태그하며 이것이 레이븐코인의 가격 급등의 시작인가? 라는 내용의 트윗입니다. 이 트윗을 가져온 이유는 레이븐코인이 일 달러로 향하고 있나요? 라는 질문에 정확한 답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차트 분석과 레이븐코인에 대한 설명, 반감기에 관한 내용도 포함하고 있지만 일 달러 갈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이 나온 부분만 보겠습니다. 레이븐코인은 중요한 시기에 접어들고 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일 달러 선으로 옮겨갈 때가 올까요? 시간이 말해줄 것이고 내가 끝까지 꼭 다뤄줄게 라는 게 레이븐코인 일 달러 갈까요에 대한 정확한 답입니다. 누구도 모릅니다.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저는 충분히 일 달러에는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지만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모든 걸 증명해주니 그저 기다릴 뿐입니다. 구독자님의 명언이 생각나네요. 기회가 있을 땐 증명할 수 없고 증명할 수 있을 땐 기회가 없다. 마지막 트윗입니다. 레이븐코인의 자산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주식, 채권, 부채, 예술, 자동차, 게임, 음악, 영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가상세계의 자산. 레이븐코인은 무제한의 사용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고의 사용 사례 중 일부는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레이븐코인에 투자하는 이유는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이기도 하지만 미래에 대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는 세상이 반드시 올 미래라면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레이븐코인입니다. 레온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사용 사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디지털 자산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지식도 없습니다. 저는 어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레이븐코인을 사고 오래 들고 있을 뿐입니다. 티는 예술을 변화시킬 것이고 디지털 증권은 세상을 바꿀 것이다. 오늘의 레이븐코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